학생은 42문제에서 10개 맞았어요, 리딩. 그러니까 이거는 한 번으로 내려 찍어도 얘보다 나아요. 읽고 푸는 거 다 틀렸다는 얘기예요, 지금 뭔가를. 그러니까 아예 감이 없어요. 근데 그렇게 하자니 문법 패턴이 또 있어요. 뭐가 이상해요, 지금.
우선 얘가 여기 2달만 있다가 다시 잽으로 들어가요. 여기 계속 있는 게 아니라서 지금 제가 거기다 잘못 썼는데 지금 올해 고1이래요.
아, 그래요?
6월부터 고1이에요.
아, 예비?
근데 이제 예, 근데 토익, 그러니까 토플 시험을 그쪽에서는 선생님들이 이제 잘 모르니까 얘가 여기 와서 어떤 유형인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를 우선 배우고 들어가려고 그래요.
네네네.
근데 이제 하나 걱정인 게 얘가 한국말을 일상생활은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설명해 주는 건 솔직히 잘 이해를 못 해요.
큰일 났네요.
네, 그래서 다른 데도 알아봤는데 다른 데가 기본이 15명씩 한다 그래서 혹시 여기는 그거보다 좀 주니어반이 좀 적더라고요.
<laughs> 예. 네, 그거 맞아요. 예.
예, 그래서 이제 저는 얘가 뭐 테스트 받아서 위가 뭐 그러니까 기초부터 해서 왜냐면 외국에서 생활을 했어도 영어가 쓰는 게 좀 틀릴 수도 있고 여기서 배우는 거 테스트 그 토플 같은 테스트랑 얘가 일본 거기서 일반 학교에서 배우는 거랑 또 스타일이 틀려서 그 테스트에는 별로 저는 기대를 안 하고요. 우선 먼저 얘가 주니어 들어갔을 때 주니어 기초반부터 해서 선생님들이 얘를 해줄 수가 있는지 케어가 되는지가 좀 저는 걱정이어서 왜냐면 얘가 이해를 못해서.
그게 그 문제예요. 제 가장 큰 문제가 그거예요.
예, 그래서
그러니까 뭐가 문제냐면 저희들이 하는 말로 영개국어라고 하거든요, 진짜로.
음,
예전에 그런 친구가 있어요. 일본계 어머니, 한국계 아버지, 그리고 혼혈이었는데 영국, 독일, 스페인, 이탈리아까지 다 살다가 한국을 들어왔는데 똑바로 된 말을 하나도 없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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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모든 어휘가 초등어휘예요. 더 이상 없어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사자성어만 쓰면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.
얘도 그래요.
그랬는데 이 친구를 못 가르쳐요. 진짜 가르치기가 힘들어요.
음,
그러니까 얘한테 영어를 영어로 가르치자니 가장 아랫반. 지금 여기 와서 영어를 배우겠다고 국어를 가르쳐야 될 판이에요, 지금. 그러니까 이럴 경우엔 본인이 받아들일 수 있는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근데 이게 해봐야 안다라는 말밖에 못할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왜냐하면 시도조차 안 해봤기 때문에 보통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. 그러면 지금 와서 영어를 배우려고 국어를 배운다? 이것도 웃긴 거예요.
음,
근데 또 영어를 배우려고 영어를 가르치는 게 또 효과가 먹히겠습니까? 라고 한다면 지금 리딩 있는 거 10개면 못 읽어요. 원어민 붙여서 될까 싶어요. 문장 구조가 또 없진 않아요. 학생 외국에 살다 온 학생인데 되려 국내 학생 패턴이에요.
음. 단어를 안 해서.
네, 그래서 지금 이 케이스는 학원을 보낸다고 했을 때 되려 문법이나 리딩 파트에서 효과를 본다기보다는 단어 파트에서 더 효과를 볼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정규 과목도 아니에요. 저희도 와가지고 1시간 동안 시험 보는 거예요. 기대하고자 하시는 내용이 뭘까요?
저는 우선 토플 시험이 어떤 유형이고 어떤 시험이고 어떻게 2달 동안에 만약에 돌아가서도 얘가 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, 토플이 뭔지, 그다음에 혼자 스스로 어떤 방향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걸 여기 이제 배우고 가려고 그러거든요.
의외인데요? 동사 개념 없네요, 이 친구.
네?
동사 개념이 없네요.
동사 개념이 없다고요?
네, 동사랑 분사랑 구분 못하는데요. 확실히 암기는 안 했고요. 그 다음에 애매하네요. 자, 가시기 전에 일단 2달밖에 없는 시간 동안 먼저 집중해서 먼저 하긴 해야 되잖아요, 그렇죠? 근데 뭐 다 달라지지 않는 건 무조건 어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해야 돼요. 이거는 무조건 넣어야 되는 건데, 이건 뭐 성실성의 문제라서 학원에서 해줄 수 있는 능력이 많지 않고 확실히 그걸 먼저 인지하셔야 되고요. 두 번째 거는 문장 파악에서 이미 구멍이 좀 있어요. 그쪽에서도 그렇게 가르쳤을 거예요, 아마. 틀린 거 잘 안 잡아줘요. 네, 틀려도 된다고. 그러니까 자신 있게 얘기를 해요, 애들이. 그래서 문장 구조 틀린 거 은근히 말 많이 해요. 근데 이런 거 잡으려고 하면 이거 한번 훑긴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, 안 훑어도 의사소통의 진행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학생이 안 따라올 확률이 높아요, 이거. 왜냐면 나 이렇게 못하지 않는데? 라고 생각하기 딱이에요. 근데 반면에 분명히 그거 안 잡아드리면 위로 올라갔을 때 구멍이 생겼을 때 다시 답이 안 나오는데, 뭔가를 설명하려면 뭔가 설명할 수 있는 그 토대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토대 쌓고 올리려고 하는데 토대 쌓는 거 자체를 싫어해요. 뭐 내가 왜? 이럴 수 있어요. 그럼 그런 거 어떻게 반응 보일 거냐는 거죠. 차라리 아예 그냥 원어민한테 그냥 붙여서 그냥 하는 방법대로 쭉 계속 가는 게 방법일 수도 있어요.